어, 인판이 머시당 천 원? 괜찮겠어? 아, 그러면은 난 레오나 강의하려 했는데 룰루로 살짝 갈아타는 것도 나쁘지 않은 판단이라 생각해. 미안하지만 나는 미션에 얄짤 없다는 거. 바로 갑니다. 상대 조합이 어 진입이 좀 있긴 한데 일단 에이피 밸런스가 좀 더 세고요. 그리고 poking이 어느 정도 있고, 그 다음 우리 팀은 후반 완기도 괜찮고요. poking도 좋아요. 그냥 우리는 그냥 후반으로 갈수록 개이득인 조합이라서 초반에만 안 터지고 오래 보면은 이깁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처음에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여기에다 와드는 꼭 깔아주시면은 좋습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주도권 가져오기가 편해요. 어. 일 레벨에는 Q 찍어주시는 게 좋아요. 이보단 Q가 나아. 왜냐면은 상대방이 poking이 좋을 때, 카르마, 제라스 같은 친구들일 때 수호자랑 같이 E 찍는 게 좋고, 그거 아니면은 Q로 찍어서 확실한 딜각을 만들어주는 게 더 이쁘다는 거. 야씨, 뭐 나를, 나를 노리냐? 싹 바가지 없는 저거. 어, 라칸이 초반에는 푸시 딱히 할 게 없어서 쫄 이유가 없어요. 춤 사 번으로다가 그냥 초록해버리기! 초록해버리기! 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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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씨. 어, 패스. 까비. 어, 풀 쓸게 그냥.
퍼스트 블러드.
Q 맞춰버리기! 둘 다 Q 맞췄어! 죽여버려! 그렇지! 판타스틱. 내가 맛있는 연기를 했어요. 이거 눈치 빠른 사람들은 알았을 거야. 내가 맛있는 연기를 하면서 어? 어떡하지? 어떡하지? 했지만 비에고 오는 것도 오고 어, 봤었고, 사실상 이 대 삼도 잘했으면 이기는 구도였거든요, 우리가. 이거는 딜교를 잘한 그 snowballing도 어느 정도 있어요, 여러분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 그 다음으로는 신발 갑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신발을 가는 이유는 빠른 로밍 그리고 kiting으로 가는데, 혹시나 상대방 대치하는데 mana가 너무 부족하다 하면은 밴들 유리부터 가주셔도 좋아요. 아시겠죠? 어, 원래는 위로 가주는 게 좋은데 봐봐, 이거 바위게 먹었잖아. 봐봐, 라칸 그리고 바로 위로 올라갔네. 이거는 이건 제가 실수한 거예요. 이건 원래 내가 빠르게 콜 해줬어야 했는데 제가 못 해줬으니까 이건 좀 미안한 구도고.
적을 처치.
뭐야, 왜 이겼냐? 어? 설계죠? 예, 섹시 설계. 음. 저는 그런 사람 아닙니다. 예, 어, 무슨 소리야. 자, 이렇게 견제가 예, 기분 나쁘거든요. 이렇게 한번 해주면. 마나 많을 때는 이런 거 한 번씩 해줘도 어, 좋습니다. 사실상 내가 신발이라서 쫄 이유가 없거든. 어, 그냥 앞으로 온다면 바로 그냥 때려버리면 되는 거야. 룰루에 좋아 이거. 이러면 그냥 와드도 안 깔아도 돼요. 이 대 삼도 이겨. 라칸 계속 안 보임. 라칸 어 뭐야.
뭐야, 죽을라고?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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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다 일로와 일로와. 아, 어디 그냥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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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야. 어, 어디야 이 새끼야. 어, 이 새끼야 머리 좀 뜯어버려 그냥. 어디 이 새끼가 확 그냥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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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 일로와 이 새끼 확 그냥 그냥 꿀밤이야 이 새끼. 이게 라칸이 좀 무지성으로 들어온 것도 사실인데 사실상 상대 원딜 필도 없어가지고 어, 그냥 주도권 완전 잘 가지고 있었죠. 만약에 상대가 치유 효과가 좋은 소라카나 아니면 유미 이런 챔피언이면은 망각의 구 가지셔도 되는데 그거 아니면은 그냥 바로 슈레 올립니다. 어, 탈리아 여기 있고요. 탈리아 근데 솔직히 의미 없어요 이제 존재가. 탈리아 있어도 그냥 봇 이 대 삼 이기단 마인드로 하면 되는 거라. 아, 세게 세게 갑니다. 이게 이제 푸시지 이제. 사실상 여기서부터는 바루스 궁 조심하면서 거리 안 대주고 플레이해주면 됩니다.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어, 위에도 지금 교전이 일어났는데 어, 바로 빼고 갑니다. 뭐 이 자식아. 어, 이 자식 친구를 불러? 어, 너무 하잖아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야 징크스야 너 글로 간다. 우리 텔 있는 사람 없는데? 어, 근데 징크스 스펠 다 했어가지고 오히려 좋아. 야 궁 없다 얘. 야 오히려 잡아 얘. 어, 묶고 때려 그냥. 그치 그치 그치. 이게 징크스지. 어, 바루스 갇혀버려 그냥. 어, 바루스 어쩔 줄 몰라. 어, 어떡해. 포지션 잘못 잡았어. 어떡해. 어떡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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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안되겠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떡하지? 나이스 샷! 아니 뭐야.
학살 중입니다.
별거 없잖아. 아이씨. 뭐야 이 자식. 어? 나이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제압kill 라칸에게 갔음. 바루스가 먹으면은 더 쿼트에 빨리 나올 수 있는데 오히려 개이득이죠. 음, 할 게 많이 없네요.
제압되었습니다.
그래서 징크스만 어, 지켜봅시다. 기다렸다가 Q 맞추면 이제 W. 이러면 이제 아무것도 못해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Good. 이래서 변이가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들. 변이를 막 쓰는 게 아니라 확실할 때 써주는 타이밍. 특히나 상대가 야스오가 궁 쓰면은 단거리가 뭐 올라가잖아? 생겨날 때 이제 W를 해주면서 아무것도 못하게 만들어버리는 이 플레이. 자, 이제 라인전이 끝나면은 뭘 해야 되냐? 오브젝트 컨트롤 아니면은 미드 푸시인데 이제 여러분들 크게 할 거 없어. 그냥 여기서 안 죽고 징크스보다 조금 더 뒤에서 버프만 걸어줘도 됩니다. 기본적인 개념은. 어. 자, 다음 템으로 슈레 올려주고, 상대가 씨씨기가 너무 좋다. 예를 들어서 뭐 럭스라던가 아니면 제라스 막 씨씨기 심한 애들 있잖아요. 그런 조합일 때는 미카엘 가주는 게 좋은데 그게 아니다 하면은 화공탱 고정으로 갑니다. 어.
곧 포탑 방패가 사라져.
제발. 어, 나이스. 내 킬일 줄 알았잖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따라가 따라가. 끝까지 따라가 버려. 켜지라. 아, 의미 없는 커다라지만 약간 기분 더 더러우라고. 아, 근데 징크스 잘하니까 확실히 편하긴 하다. 이게 룰루도 사실상 좀 할 거 많은 챔피언이긴 하지만 진짜 원딜이 잘해야지 더 빛나는 챔피언이거든요. 끝났다. 아, 좀 아쉽다. 라인전에서 너무 터지고 상체도 터져버려서. 어. 좋았다.
승리.
상대도 견제가 좀 좋은 조합이라 거리 계산 잘하면서 싸워주면 좋을 것 같거든요. 뭐 이렇게 Q 맞춰주고 이제 앞으로 가고 무빙을 피해주고 이러면서 이제 초반 주도권 가져와 주는 거야. 그리고 Q각 나올 때마다 이렇게 앞무빙 칠 때마다 Q각 한 번씩 해보고 못 맞춰도 상관없어요. 도전이 아름다운 거야. 알겠지? 막 갈기는 게 아니라 상대의 무빙 봐가면서 상대 무빙 보면 어, 이 자식 앞으로 살짝 올 타이밍인데 할 때 쳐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어, 저렇게 저렇게 앞으로 올 때만 이제 써주고 견제 맞을 때 E 걸어주고 이런 거 이제 앞으로 온다 하면은 이제 평타 쳐주고. 이게 제가 개이득인 게 나 어차피 평타 한 대 치면 돈템 되게 빨리 쌓거든요. 평타를 이용해서 돈템 빨리 쌓기, 이걸 아시면 돼요. 라인전을 이기려고 한다기보다는 약간 돈템 조금 쌓으면서 주도권 가져온단 마인드. 지금 이즈리얼 mana도 없어서 견제턴 슬슬 이제 떨어지거든요. 조금만 이제 알아봐주면 되는 거지. 자, 갑시다. 여기서 이제 나뉘어지는 거는 신발을 먼저 갈 거냐 딜템을 먼저 갈 거냐인데 전 개인적으로 신발을 추천해드려요. 왜냐면은 룰루가 이동속도가 빨라서 딜각 봐주기가 좀 더 좋거든요. kiting용으로 신발 가주는 거고 mana를 내가 많이 써야 되는 조합이다. 예를 들어서 럭스라던가 아니면은 카르마 이런 애들일 때는 밴들 유리부터 가주셔도 좋습니다. 유미인데 치감 안 올려도 되나요? 하시는데 지적 아주 좋았어요. 이거는 제가 어, 실수했네. 유미나 소라카 같은 친구들이면 첫 템으로 망각해고 가는 게 훨씬 좋은데, 아, 근데 요즘에 유미를 만났어야 말이지. 잊고 있었네. 파공부부터 첫 템을 올립니다. 이러면 아, 나도 사람이라서 이런 거 실수할 수도 있고 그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야, 어디 갔어 얘. 야, 잡아 얘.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아버려 그냥. 나이스 리시. 결국 끌고 온 거죠. 피 계산해가지고. 이래서 끝까지 집중해야 돼. 상대를 빨아들이는 기술도 중요해서 롤은. 이제 원딜이랑 미드 대치하면서 오브젝트 컨트롤하면 돼요. 크게 뭐 할 거 없어 우리가. 어, 원딜 물렸을 때 원딜 봐주고 리신을 따라다니면서 변이 타이밍 봐주고 그렇게 해주시면 편해요. 일단 코르키 쿠팡 지금 뽑아놨거든요. 음, 코르키 저 패시브가 변수 엄청 심하기 때문에 저거 조심하고. 야야야 리신아 리신아.
전장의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거 너무 손해인데 이거는? 이게 제압골이라서 리신이 그냥 구도 자체가 싸우는 것만으로도 이미 손해라서 그 깊숙하게 싸운다는 거는. 이러면서 이제 원딜 뒤 봐주고 다시 이렇게 이제 구도 잡아주는 거야 이거. 지금 웨이브 한번 밀어놨으니까 웨이브 없을 때 어, 빠르게 집 다녀올게요. 집 타이밍도 이래서 잘 잡아야 돼. 웨이브 어정쩡하게 잡혔을 때 집탐 잡으면은 포탑 밀려가지고 잘릴 수도 있기 때문에 우리 원딜이 그래 조심해야 돼. 어디 이 자식아, 바로 이 내가 막아주고 이게 센스란 거다. 변이 한 방이면은 이지를 정신 못 차리거든요. 어, 이거거든. 팡면은 좀 무서워. 차리자. 자, 다임탐은 아시겠지만 슈렐리아 어, 바로 올려줍니다. 슈렐리아. 어우 야, 너무 아프다.
제압되었습니다.
어야 리신아, 너무 너 이상하게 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우. 아니 그 궁 있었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나 이거 신경을 못 썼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게임 끝났다 그랬어 이거. 어림도 없지. 바로 변이야 이 새끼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대포 미니언이 살아있으면 그냥 밀죠. 예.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근데 그 뭐야. 아, 근데 그 그거 한다고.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어.
소환사.